지하철 팔 호선 경찰병원역입니다. 주변에 멋진 나무들이 심어져 있습니다. 일 번 출구로 나오면 바로 경찰병원을 만날 수 있습니다. 경찰병원역을 지나 오금역 방향으로 걸어보겠습니다. 따릉이 거치대에 자전거가 거의 없네요. 계속 대로변으로 길을 걷고 있습니다. 횡단보도 길 건너편으로 공원이 하나 보이는데요. 가락근린공원이라고 합니다. 계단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벤치와 쉼터가 있습니다. 위에서 내려다본 경찰병원과 주변 풍경입니다. 정자와 운동시설들이 있습니다. 주변 언덕에 꽤 나무들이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. 아래쪽에는 운동장이 있네요. 경사로를 따라 내려갈 수 있습니다. 여름에 오면 나무 그늘이 꽤 시원할 것 같습니다. 나무 계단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. 다시 큰 길로 나와 오금역으로 걸어가 보겠습니다. 주유소가 있네요. 길가에 작은 상점들이 있습니다. 교통 표지판에 방이동 고분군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. 공항버스 승차장을 지나갑니다.
버스 정류장도 지나가고요. 전동 킥보드가 여러 대 거치되어 있고 사거리 건너편으로 송파경찰서가 있습니다. 롯데 하이마트 건물이 보이고 송파경찰서 사거리에 오금역이 있습니다. 이제 오금역에 다 왔습니다. 사거리에 오금공원이라는 이름의 공원이 잘 조성되어 있는데요. 다음 영상은 이 오금공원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행복하세요.